500만 원짜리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저희가 팔았을 때보다 더 깨끗해서 <laughs> 더 좋아졌어요.
상태가 더 좋아졌어.
이거 기름 많이 먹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연비 좋아요.
이름 빼야 되나?
나와.
이름 빼야 되나?
팔아 나오지 않을까? 아, 핸들이 너무 크다. 아, 진짜 버스 핸들인데 이거?
그네요. 중고차는 뉴정우모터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입니다. 자, 오랜만에 또 500만 원짜리 이렇게 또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김채연입니다. 네. 네, 500만 원 미만이라고 하면 단연코 어디?
정우모터스.
네, 맞아요. 정우모터스에서 오셔야 되는데 오늘 나온 차량 말고도 한 120, 130대, 많게는 150대까지 있으니까 제가 보기에는 오늘 이 방송 말고 홈페이지 가서 보셔도 만족스러우실 것 같아요.
정확히 160대가 있어요.
아, 더 또 늘었어요.
160대가 준비가 돼 있고요.
네.
특히 이제 500만 원짜리 중고차를 또 정우모터스에서 왜 사야 되느냐? 일단 500만 원짜리도 저희는 반품이 돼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상태가 좋은 차량들을 매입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반품만 되는 게 아니라 또 3개월에 5,000km까지 저희가 엔진 미션 보증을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믿고 구입을 하셔도 됩니다.
네. 네.
진짜 500 이상은요, 딴 데 가서 사셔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500만 원 밑에는 여러분 진짜 정우모터스가 최고예요.
네, 근데 500 이하는 맞아요. 정말 저희가 3일 동안 시승을 하시면서 정비소 꼭 드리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자신 있기 때문인 것도 있지만 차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정비소 점검만 받아보시더라도 훨씬 더 많은 금액을 또 아끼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정우모터스를 검색하시면 또 저희 사이트가 있습니다.
네.
물론 사이트를 저희가 요번에 조금 더 개편을 해요. 우리가 이제 그죠?
한 10월 달부터 싹 바뀔 겁니다.
10월부터는 싹 다 이제 조금 더 보기 좋게 개편이 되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좀 기대해 주시고요.
네.
또 오늘 나온 차량들 여러분들이 먼저 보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밴드에 들어가서 보시면요. 오늘 나온 차량들 촬영 날짜 기준으로 당일날 바로 올라가니까 밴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방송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네, 한 번씩만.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전에 밴드에서
네.
네.
이제 뭐 후기 이벤트 한다고.
아, 맞아요.
아, 맞아.
저희 오늘 9월 달부터 이제 후기 이벤트가 올라가는데요. 1주 월간 매번 또 추첨을 하고 있거든요.
그쵸?
후기를 무조건 서비스든 구매 후기든 남겨주시면 무조건 커피 쿠폰 드리고요. 또 서비스 이용한 분들 후기 주간 동안 추첨을 해서 1등 하신 분들은 치킨 쿠폰도 쏴드리고요.
그쵸?
또 월간에 한 번 구매하신 분들 후기를 뽑아서 한 분께는 10만 원 주유 쿠폰까지 보내드립니다.
아우, 이 많은 혜택을 다 누릴 수가 있습니다.
네. 있는 게 어디?
정우모터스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뭐 있냐면은 내가 차를 샀어요.
밴드에서. 네. 네.
근데 또 한번 사면 또 볼 이유가 없잖아.
네.
그래서 지인 추천하시면 10만 원 추가 할인.
10만 원. 그거는 내가 좋은 거예요?
추가 할인 괜찮아 이거.
사는 사람이 좋은 거예요?
뭐 다 좋은 거죠.
아, 둘 다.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내가 소개시켰는데 그냥 하면 재미가 없잖아.
네. 아, 그죠. 지인 쿠폰처럼.
방송과에서 야, 내 이름 딱 대고 샀다고 해.
네.
그러면 10만 원 싹 다 깎아주면 얼마나 좋아.
네. 이런 정보들까지 모두 다 밴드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밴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렇죠?
자, 그럼 오늘의 1번은요?
그랜저입니다. 자, 오늘 첫 번째로 준비한 차량 그랜저 TG, 네, 270 럭셔리 모델입니다. 2007년식인데 원래 1인 신조였어요, 이게.
네. 였는데,
였는데 저희 구독자님이 딱 1년을 탔어요.
아, 작년에
그쵸? 딱 1년 타고 지금 이제 차가 필요가 없어서 다시 우리한테 판매를 했는데 차가 우리가 판매했을 때보다 더 좋아졌어요.
그림이 됐던데요?
더 좋아졌어요.
네.
주행거리가 얼마냐? 48,000km. 야, 48,000km에 금액도 좋아요.
짧다, 짧아. 나이가 있는데 짧다.
290만 원. 근데 교환 이력은 두 개가 있어요. 여기 본넷이랑 그릴 앞에 라제라 서포트, 네, 두 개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고, 일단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와, 외관 상태가 2007년식인데 이렇게 깨끗해.
아, 네. 네. 아니. 자, 보닛 포인트 하나, 근데 여기만 봐도 깨끗해요.
와, 라이트 봐봐요. 와, 진짜 깨끗하지 않아요?
아, 이게 나이가 있는데도.
근데 본넷에도 돌팀이 여러분 하나도 없어요.
아, 저 놀라운 게 솔직히 보닛도 여기 깨끗한 거 여기가 솔직히 스크래치 조금 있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저희가 도색한 게 아닌데도 이런 컨디션인 거예요.
거기다 썬팅도 봐보세요.
이거 보이시죠? 네.
썬팅도 진짜 깨끗하고 타이어도 한국 타이어인데 많이 남아있어요.
와, 이렇게 많이 나왔죠?
지금 타이어도 거의 한 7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전체적인 컨디션이 깨끗해요.
네.
여기 미세하게 붓칠한 거 하나 있고요.
네. 생활 스크래치 조금 정도? 네.
뭐 전체적으로 은색이라 뭐 그게 티도 안 납니다. 자, 이 주행거리가 좋아요. 안에 보시면은 와, 시트 보세요.
네.
시트도 깨끗해요.
아, 네. 우드 그레인 또 위아래로 핸들에.
그죠? 거기다 지금 매트는 저희가 이제 작년에 코일 매트 서비스에 준 겁니다, 여러분.
네. 코일 매트.
그냥 가져가시면 돼요. 뒷좌석도 보시면은 깨끗하게 사용을 잘했습니다.
뒤에는 더 많이 안 앉으신 것 같아요.
뭐 금액대가 저렴하니까 뭐 290만 원, 여러분 300도 안 합니다.
네.
그랜저는 폐차값도 비싸요.
왜요?
폐차값이 얘가 한 100만 원 나와.
아, 촉매 때문에 그런가요?
네. 자, 뒷타이어도 앞에 똑같이 한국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뒤에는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뒤에는 거의 새 거예요, 새 거.
아, 근데 진짜 잘 탔다.
자, 후미도 보세요. 깨끗해요. 아니, 저희가 팔았을 때보다 더 깨끗해서 <laughs> 더 좋아졌어요.
네. 상태가 더 좋아졌어.
안에도 보시면 와, 차이도 봐봐.
어?
오염된 게 없어요. 이렇게 깨끗해요.
이거 구매하시고 썬팅 새로 하셨다.
와. 썬팅 한 거예요.
그쵸? 새로 하셨네.
썬팅도 다시 한 거고, 보세요. 뒷타이어는 갈아놨습니다. 뒷타이어도.
네.
그러니까 외관이 여기는 뭐 미세하게 네, 붓칠한 거 몇 개 있고 나머지는 깨끗합니다.
네. 네, 앞뒤로 지금 조수석 쪽은 문콕 흔적이 조금 있어요. 요 점만 체크해 주시고 실내를 한번 볼게요.
와, 엔진 소리 예술이야, 예술.
나우.
진짜 좋아요. 핸들도 보세요. 우드 핸들 들어가 있는데 깨끗합니다, 여러분. 사용감이 많지 않고 키, 보조키까지 두 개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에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에도 열선. 내비가 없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는 지원이 안 됩니다.
네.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는 여기 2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아, 네.
전면 센터 쪽에도 버튼들 까진 거 없이 진짜 깨끗하게 잘 탔어요. 조수석에도 보시면 여기 깨끗합니다. 하나 흠이라면은 이제 이 그랜저의 흠이 뭐냐면 요 대시보드 에어백 라인이 약간 금이가 있어요.
네. 까지나요? 아, 맞아요.
근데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얘 고질병이야. 보통 그랜저가 연식이 좀 되면 거의 갈라지더라고요. 근데 저거 빼고는 큰 게 하자 잡힐 게 없습니다, 여러분.
네.
특히 이제 500 이하 중고차들은 리스크가 조금 있잖아요.
아, 그쵸. 아, 그리고 보통 그 친구들은 평균적인 주행거리 10만 킬로가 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있어요, 무조건. 그죠? 맞아요. 이거 진짜 48,000km면 2, 3년 동안 큰 돈 안 들이고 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자, 그러면 그랜저 받고 2등은요?
자, SM입니다. 자, 두 번째 보실 차량 2009년식 SM7 뉴아트 RE 3.5 제일 높은 등급이에요.
네. 어우, 그러네요. 3.5?
제일 높은 등급.
세븐을? 네.
네, 이 친구도 주행거리가 얼마냐? 63,000km.
얘네 다 연식이 15년이 넘었는데, 네.
네, 넘었죠. 저희는 이렇게 키로수가 많은 차량은 요즘 제가 안 갖고 옵니다, 여러분.
네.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요즘은 진짜 키로수 짧은 차만 갖고 옵니다.
굳이? 네.
미세누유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의 뒷문 하나만 단순 교환이 돼 있고 얘도 금액이 작게 370만 원.
아, 저기. 네. 어우, 370?
네, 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괜찮은데요?
일단 이 친구도 주행거리가 많이 안 뛰었기 때문에 일단 라이트 깨끗해요.
9년식인데 또, 네.
뭐 금각 하나 깨진 거 전혀 없고요.
네.
그릴, 네, 스크래치 없고요. 본넷 도장 상태도 깨끗하고, 썬팅 돼 있는데 썬팅도 깨끗합니다.
보닛도 깨끗하고요. 네.
아, 엔카에서 또 우리가 무사고 진단 받아놨고요.
진단까지 또, 네.
타이어 지금 보자, 몇 프로 남아있냐. 그래도 한 50% 남아있네요.
네.
휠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사이드 미러와 리피터에 깨진 거 없습니다. 측면 보시면 은색에 약간 펄이 있어. 근데 얘도 결이 좋아요.
근데 결이 좋더라고요. 네.
결이 좋아요. 안에 보시면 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옵션이 확실히
알리사모라 옵션이 좋아요. 뒤에도 보시면은 뒷좌석에 열선이 있나요? 볼까요?
있을 것 같습니다. 알리기 때문에 또
뒷좌석에 열선이 없습니다.
없어요?
<laughs> 없어요. 여기 있나? 아, 여기 있구나.
있어.
아, 뒷좌석에 네, 열선 있습니다.
그죠?
나 그거 궁금해.
왜? 뭐가?
SM7도 옛날 차들 썬팅이 항상 황갈색?
아, 그러네? 왜 이렇게 다 애들이 갈색이야?
그러게.
SM들 거의 다 그러던데?
그 유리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유리 색깔 때문에?
아니, 뭐, 얘네만의 뭐 인기야?
아니 이때 이
뭐 트렌드같이. <laughs> 벤츠는 밤마다 틴팅하듯이.
아, 근데 나 솔직히 그 SM 뉴아트는 이게 좀 호불호가 갈리잖아.
네. 아, 얘 때문에.
나 그러니까 뒤가 너무 이쁜 것 같아. 응?
이것 때문에 호불호 좀 갈리는 거 알아? 이거?
나는 이거 좀 징그러워.
왜?
그렇대요. 이게 좀 싫대요.
무서워.
메뚜기 눈알 같아?
오, 맞아. 맞아요. 그것 때문에 호불호가 좀 갈려요.
<laughs> 아니, 나는 괜찮은데, 나는.
아, 그래요? 메뚜기 눈이 무섭대요.
자, 안에도 보면은, 어우, 트렁크 깨끗해요, 여러분. 오염된 거 같고요. 자, 조수석의 측면 쪽 와서 보시면, 근데 얘 외관이 깨끗하다. 그리고 얘 연비가 나쁘지 않아요.
아, 너무 깨끗하네. 어?
연비가 9.0이에요.
그러네?
이거 알리사모라, 이거 기름 많이 먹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연비 좋아요.
3.5인데.
에이, 저게 구가 어떻게 나와?
이름 빼야 되나? 정신 이름 빼야 되나?
8은 나오지 않을까?
<laughs>
<laughs> 야, 그럼 8은 나오지 않을까?
8, 8.
노브식 스마트키가 들어가 있어요. 오, 확실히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일단 냉간시 엔진 소음 없습니다. 엔진 소리 부드럽고요. 핸들 컨디션 깨끗하고요. 운전석에 전동, 뭐 접이식 백미러, 메모리 시트, 그리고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그리고 키 2개 있어요.
네.
그리고 운전석에 열선 있고, 오, 리어 커튼 있네요. 리어 커튼 원래 옵션입니다. 그리고 전면 센터에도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뭐 버튼들 까신 거 없습니다. 조수석에도 시트 컨디션 전체적으로 네, 깨끗합니다. 후방 카메라도 화질 깨끗하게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옵니다. 오, 에어컨도 빵빵합니다. 오랜만에 봅니다. 아, 옛날에 또 체어맨 진짜 또 내가 또 옛날에 백 체어맨 타고 다녔잖아, 내가.
정말 오랜만이에요. 아, 많이 팔았는데 옛날에. 그래요?
딱 요 모델 400S. 오래됐지, 뭐 몇 년 전이냐, 한
20년, 30년, 20년 전이네 거의.
20년 전이지. 뉴 체어맨 모델입니다. 와,
이게 그거네. 벤츠 따라한다고 와이퍼 하나였던 거.
그렇죠. 맞아요. 이거 벤츠의 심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엔진 있죠? 벤츠 엔진 들어가 있어요.
아, 찐으로?
그럼요. 자, CM400S 트라이엄 모델입니다. 2006년식의 미세누유 없는 완전 무사고 주행거리가 76,000km.
근데 얘 이름이 왜 이렇게 낯설죠?
야,
오, CW가 아니라, 네.
얘는 원래 뭐 옵션이 뭐 트라이엄, 뭐 마제스트 뭐 그런 식으로 나가요.
아, 이름이.
얘네도. 얘는 높은 등급은 아니에요, 얘가.
네. 그래서,
그리고 좋은 거는 뭐냐? CC가 얘가 낮은, 얘가 2300cc밖에 안 돼요. 그렇죠.
2300cc.
얘가 2.3, 2.8, 3.2 나왔는데 2.3. 근데 판매가가 얼마냐?
이게 중요하지.
270만 원입니다, 여러분. 아, 그리고 또 체어맨을 또 좋아하시는 또 어르신들이 있습니다.
네. 아, 체어맨만의 또, 네.
옛날 감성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일단은 양쪽에 라이트는 약간 누렇게 변색이 되어 있는데 요건 제가 깨끗하게 복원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 네.
낮에다 그릴 깨끗하고요. 본넷에 미세하게 돌팀 있습니다. 썬팅 돼 있고요.
네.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자, 타이어는 오, 그래도 뭐 한 60% 남아 있네요.
짱짱하지 않나요, 네.
사이드미러 깨진 거 없고요.
아, 투톤 바디 또 옛날 감성이죠, 네.
오, 앞문, 뒷문. 오, 근데 오, 결이 좋은데요? 오, 결이 좋아.
이게 솔직히 생활 스크래치 있는데 이상하게 결이 되게 더 부드러워요.
오, 결이 좋아. 예, 그래도 앞에 보시면 아, 전동 시트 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 처음엔 진짜 오랜만에 본다.
아, 요즘 꽤 안 했죠, 저희가?
처음에 오, 뒤에 전동도 있습니다, 여러분.
아, 뭔가 꽤 많아요?
예, 뒷좌석에 열선 전동이 있습니다. 나름 그래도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뒷타이어도 한 60에서 70% 남아 있고요.
네.
자, 후미 쪽 보겠습니다.
아, 대표님.
양쪽에 후미등.
확실히 느낀 게 뭔지 알아요?
왜?
요즘 차들은 여기가 짧잖아요. 엄청 길다, 후미가.
길죠? 자, 트렁크 좀 열어주세요.
네.
자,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아, 앞에서 열어놓군요.
감지기 4구 있습니다. 아, 근데 옛날에 참 처음에 이뻤었는데, 원래 이 디자인, 각진 디자인이 이게.
네. 아, 그쵸. 와, 이 넓은 거 봐.
어우, 야.
씨, 넓은 거 봐요.
트렁크 바닥, 네, 오염된 거 없습니다. 자, 조수석으로 쭉 와서 보시면 뒤엔다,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까지.
네.
일단 외관 컨디션은 나쁘진 않아요. 근데 금액이 좋아요, 여러분.
어우, 네.
이게 뭐, 그렇죠.
270만 원이니까.
일단, 아, 핸들이 너무 크다. 아, 요즘 <laughs> 지금.
그러네?
야, 이거 핸들이 진짜 큰데?
버스 핸들 마냥 엄청 크네요.
<laughs> 진짜 버스 핸들인데, 이거?
아, 근데 대표님, 이때 당시에는 내비가 무조건 있는 게 아니었군요.
네. 내비가 없었어요. 그것도 그러니까 얘가 400이라 옵션이 좀 딸리긴 딸리네.
아, 그래서 열선까지만
열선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그러니까 내비가 없기 때문에 후방이 없어요. 그래서 후방 카메라 여기다가 룸미러에 해놨고 블랙박스 네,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위쪽으로 달아놓으셨구나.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그 트림이 높은 트림은 아닙니다. 뉴체어맨 CM 400S 트라이엠 76,000 이거 오늘 판매가가 270입니다.
트라이얼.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입니다. 뉴 오피러스도 오랜만에 갑니다.
네. 네.
뉴 오피러스 2007년식입니다.
네.
12만 8천 킬로 주행을 했고요. 가격이 오늘 나온 것 중에 제일 싸 230만 원.
얘는 근데 왜 이렇게 싸죠?
앞에 3박자가 있어요. 본네트, 라지에라 서포트, 휀다가 교환이 됐는데 그래도 뭐 230만 원이면 괜찮아요.
아, 역시. 예. 아, 그쵸.
예, 그래도 앞에 보시면요, 내비도 있고 통풍도 있고 다 있어요.
이거는
230짜리인데.
아, 옵션이 꽤나.
폐차비가 120 나와요.
아, 괜찮네요.
그럼요.
이거 타다가 팔아도.
타다가 폐차시켜도 이거 뭐 거의 뭐 반은 건집니다.
그쵸, 그쵸, 그쵸.
일단 보시면 좀 아쉬운 게 여기 라이트에 약간 습기가 차 있습니다.
아씨, 왜 거기만 그러지? 아!
이게 좀 어쩔 수가 없어요.
저 정비사분들한테 배운 건데 여기 안에 보면은 그 구멍을 하나 뚫어가지고 습기만 조절하게 습기가 좀 덜 찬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릴은 그릴이 왜 깨끗한가 했더니 앞에 삼박자가 있어서 그릴이 깨끗하네.
갈아짜네, 갈아짜네. 갈아짜네.
라이트 깨끗하고요. 뭐 본넷의 도장 상태, 뭐 붓칠하거나 돌틴 거 없습니다.
네.
전면 유리 썬팅도 돼 있고요.
어? 네.
타이어도 한 50% 남아 있네요. 그리고 사이드미러, 근데 외관은 깨끗해요.
근데 깨끗한데요, 대표님? 네.
외관은 그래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도 뭐 230짜리라고 해서 뭐 저희가 아무거나 막 갖다 팔진 않습니다.
네. <laughs> 네.
얘 보시면 통풍이 있어요.
아하.
전동 페달도 있고 옵션이 좋은 거야.
네. 아.
전동 핸들도 있고.
대표님, 오피러스 고질병이 뭐였죠?
응? 여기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암레스트죠.
이거 230짜리라 감안하고 타셔야 돼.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네.
뒤에도 널찍하고, 그래도 뭐 워큰 스위치도 있고요. 뭐 옵션이 얘가 그래도 자 보시면 뒷좌석에 열선도 있습니다. 오디오 볼륨 조절하는 것도 있고요. 자, 보겠습니다. 뒷타이어도 한 60% 있고요. 여기는 살짝 붙일한 거 있습니다.
네.
네, 금액 때문에 하지 못했습니다, 저희가. 양쪽에 후미등, 뭐 금각 하나 깨진 거 없고요.
맞추느라, 네.
안쪽에 보시면은 네, 트렁크 널찍합니다.
오, 열렸네?
트렁크 공간도 널찍하고요. 자, 쭉 가서 보시면 여기도 보시면 살짝 까져 있습니다.
네. 아, 좌우, 네.
참고해 주시고요. 자, 앞쪽으로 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네. 얘네들도 그러면 차키 안 해놓고 문 잠그면 잠겨요? 요즘 차는 안 잠기잖아요.
안 잠겨?
아, 안 잠겨요?
야, 노브식 스마트키. 오, 엔진 소리 괜찮습니다. 그리고 핸들 보시면, 오, 전동 핸들도 있어요.
아, 근데 심지어 통풍이 조수석에도 있네요.
통풍도 있어요. 통풍. 오, 괜찮은데?
키도 스마트 키예요. 키도 스마트 키. 그리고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근데 뭐 전면 센터는 깨끗합니다. 또 후진 넣었을 때 볼까요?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 그리고 대시보드 쪽도 뭐 찍히거나 뭐 스크래치 난 거 없이, 네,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오, 에어컨, 네, 시원하고 빵빵합니다.
어떻게 보면 제일 저렴한데 옵션이 제일 빵빵했던 것 같아요.
그쵸? 오늘 나온 차 중에 유일하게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고 금액이 얼마냐?
네. 네. 200.
230만 원.
오.
자, 오늘 나온 차량들이 전체적으로 뭐 주행거리가 많지는 않습니다.
네.
금액대가 뭐 200에서 300, 그러니까 400이 안 넘죠.
그쵸, 그쵸.
저렴한 차량들이지만 그래도 저희는 3일 동안 시승 서비스 있고요. 3개월에 5,000km까지 저희가 엔진, 미션 보증을 해드리기 때문에 진짜 여러분 500 이하 중고차는 딴 데 가지 마시고요.
네.
정우모터스에서 구입을 하시는 게 진짜 이득입니다.
짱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재밌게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뉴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치였습니다.